제가 이십일 일째 모종 정식한 지 이십일 일째 이렇게 항해사를 걷어냈습니다. 어, 걷어내고 더 부시울 겁니다. 지금은 제가 무름병이 찾아오지 않을까 해서 어, 걷어내고 어, 무름병 방제약을 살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계속 목이 잠겨서 목감기가 낫지가 않네요. 빨리 낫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폭풍성장해서 많이 컸죠? 항암배추, 황금배추, 빨간배추. 빨간배추도 어, 이렇게 많이 성장했답니다. 이렇게 많이 컸죠? 그리고 제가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는데 배추가 아닌 무도 아닌 요, 요 배추 한 포기가 또 작년같이 그렇게 현상이 생기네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연변이 아닙니다. 이게 어, 종모사에서 어, 배추 성장하기 위해서 한 포기를 이렇게 심는다고 하는데 자세한 건 잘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은 한년살을 걷어내고 어, 무름병 찾아올 수 있으니까 약 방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요거는 무입니다. 무는 아예 항해사를 걷어버리겠습니다. 무는 어, 일 차 추비는 전번에 어, 주려다가 못 줬는데 어, 추비 줄 생각이고요. 일단은 이렇게 찍어 봅니다.